제가 있잖아요. 옛날에 친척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딸 역할로 제가 설거지랑 사과 깎기를 제가 하는데 사과를 이제 사각사각 깎고 있는데 친척 이제 외삼촌이 어머니한테 이러시는 거예요. 아유, 요즘 애들이 빨라서 문제야. 갑자기 이러시더라고요. 어색하게. 굳이 그 말을 했어야 됐나 싶은데 갑자기 그 말을 굳이 하는 거예요, 외삼촌이. 삼촌이 굳이 거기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해야 됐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요즘 애들은 빨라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니가 뭐가? 이러시는 거예요, 삼촌이. 아니, 아, 요즘 애들은 어? 어디서 그렇게 자꾸 이 성인물을 자꾸 보는 거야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막 웃더라고요. 그래서 사과 깎다가 괜히 뻘쭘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래서 사과를 좀 빠르게 깎았어요. 빨리 깎고 들어가야지. 빨리 방으로 들어가는 거면서 깎고 있는데 이제 어머니가 딱 이러시는 거예요. 아, 우리, 우리 애들은 잘 모르겠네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삼촌이 아니요, 용주랑 땡땡이도 그럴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니가 어? 이래서 좀 못 믿는 눈치로 어? 이러시니까 이제 삼촌이 아니, 이제 친척 애들 이름 말하면서 우리 애들도 그런다니까, 보더라니까 이러는 거예요. 너무 뜨끔한 거야. 내 컴퓨터에 있는 그 하드디스크를 지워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에이, 왜 이렇게 안 깎아 하면서 빨리 깎고 어머니가 용주는 아직까지 들킨 적이 없어. 땡땡이는 몇 번 들켰는데 음, 몰라, 뭐 뒤에서 몰래 보는가를 모르겠는데 아직 못, 모르겠더라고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속으로 씩 웃으면서 제가 안 들켰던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외삼촌이 이제 저를 딱 보시더니 대놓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너도 보니? 이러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. 아니, 그 기분 좋은 명절날 친척들 다 모여가지고 꼭 그 이야기를 굳이 했어야 됐나? 외삼촌은 꼭 어머니 있는 곳에서 그 아들내미 <laughs> 내가 그때 고등학생이었는데 나한테 그 야동 보냐고 물어봤어야 됐나라는 의문점이 남긴 한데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답변을 했죠. 아, 웃으면서 저는 그런 거 안 봐요. <laughs> 그런 거 안 봐요. 애들은 보던데 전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머니는 저를 신뢰하셨는지 음, 용주는 안 보는 것 같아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삼촌이 에이, 용주는 요즘 애들 아니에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전 멋쩍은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사과가 다 깎여가지고 전 바로 들어갔죠. 바로 들어가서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이제 아, 삼촌 괜히 이상한 말 해가지고 분위기 싸해졌네 하면서 이제 집에 들어갔었는데 여기서 마끼아또가 알려주는 꿀팁. 여러분, 과연 마끼아또는 열여덟 년 동안 과연 어머니에게 어떻게 들키지 않았는가에 대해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니야, 아니야, 진짜예요.
모두 메모하세요.
<clears throat> 진짜 메모하세요, 여러분. 지금부터 알려드려요. 이거 저번에 제가 방송에서 한번 알려드렸는데 인터넷에서 이제 나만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 방문을 잠그시나요? 그거 잘못된 행동입니다.
저는 절대로 방문을 잠그지 않아요. 저는 절대로 방문을 잠그지 않습니다. 방문을 잠그는 거는 하수야. 왜 하수냐? 자, 저희 형이 들킨 요인이 뭐냐면 방문이 잠긴 순간부터 이미 그 순간부터 들킨 거야. 마끼아또 가라사대 이 방문을 잠그지 마시고요. 일단 컴퓨터 모니터를 내 쪽으로 살짝 기울여요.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이쪽에서 안 보이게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옆부분 그 의자 문 앞에 있잖아요. 괜히 책가방이라든지 뭐 의자라든지 이상한 걸 문 앞에다 놔둬요. 책가방이나 뭐 베개 이런 게 좋아요. 이걸 놔둠으로써 문이 열릴 때 한번 막혀요. 턱 막힌단 말이야. 그때 이제 어머니에게 변명을 할 수 있어요. 어머니가 문을 열고 들어오셔도 왜 문, 아, 뭐지? 하면서 어머니, 어, 아들 이게 뭐야? 하고, 아, 문 앞에 뭐 걸렸네요 하면서 그럼 이제 어머니가 한 말씀 하셔요. 아, 이거 옷 좀 잘 정리해두라고 이러신단 말이에요. 그거 다 구란데 <laughs> 일부러 다 해놓은 거예요. 다 거짓말인데, 아, 제가 옷을 아무데나 벗어놨네요 이러면서 이제 옷 치우고. 아무튼 그래 옛날에는 컴퓨터로 다 봤단 말이에요. 아무튼 그래서 이제 한번 걸리고 모니터 옆으로 기울여 있기 때문에 몰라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는 순발력이 재빠르기 때문에 어머니가 들어와서 문이 걸리는 한 이 초 정도의 시간 안에 모든 것을 다 끄고 해결할 수 있어요.
준수네요. 저는 미래를 위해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유 없이 방문을 잠그고 살았죠.
<laughs> 아, 미래 <laughs> 아, 저분은 미래를 위해서 미리미리 잠궈놨대요. 아무것도 아닌 날에 게임할 때도 잠그고 이제 방에서 잠을 잘 때도 잠그고 항상 잠궈놨기 때문에 이제 어머니랑 아버님이 모르셨다고 하는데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항상 보시는 줄 알았을 수도 있어요. 우리 아들은 학교 가기 전에 학교 갔다 와서 뭐든지.
어쨌든 마끼님은 변태이고 변태는 마끼님이고 최강의 변태는 어쨌든 마끼님이다.
그리고 그걸 보는 시청자도 마찬가지다. <laughs> 우리 은사이다님도 마찬가지다.